서울시의회가 지하철과 버스 요금을 300원 올리는 조건으로 서울시의 대중교통 요금 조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시는 시의회의 의견을 참고해 300원 또는 400원 인상안 중 최종 조정안을 확정할 방침입니다. 조영국 기자입니다.
서울시의회는 10일 본회의에서 교통위원회가 상정한 서울시 대중교통 요금조정계획안에 대한 의견 청취안을 그대로 통과시켰습니다. 앞서 교통위는 지난 7일 임시회에서 시가 지난달 제출한 의견 청취안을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기본 인상폭을 300원으로 하고 지하철 추가거리 요금은 동결하라는 조건부 동의 의견을 냈습니다. 요금 조정안은 서울시 대중교통 재정난 해소를 위해 지하철과 간 지선버스 기본요금을 300원 또는 400원 인상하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광역버스 요금은 700원, 마을버스는 300원, 심야버스는 350원 올리는 내용도 담았습니다. 아울러 지하철의 경우 거리비례제에 따른 추가 요금을 10에서 50km는 5km마다 100원에서 150원, 50km 초과 시에는 8km마다 100원에서 150원으로 50원씩 올리도록 했습니다. 수도권 통합환승할인은 기본거리 초과 시 5km당 현재 100원이 아닌 150원을 부과하는 안을 제시했습니다. 이 밖에 경제적 취약계층인 어린이와 청소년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요금 인상폭을 최소화하고 낮은 현금 이용률을 고려해 현금과 카드 요금을 통일하라고 제시했습니다. 조정안은 4월 중 열릴 물가대책심의위원회를 거쳐 최종 확정됩니다. 요금 인상은 시의 방침에 따라 하반기에 이뤄질 예정입니다. 시의회와 서울시의 의견을 고려하면 인상폭은 300원이 유력합니다. 애초 서울시도 일안으로 300원 인상을 제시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물가대책위원회를 열기 전까지 후속 논의 과정에서 시의회 의견을 참고해 최종 조정안을 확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매일TV 뉴스 조영국입니다.